첫 게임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족 맞히면 만원. 오케이, 좋습니다. 출발합니다. 가자. Let's let's get it time. 에너 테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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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테란 어 어 너 테란 가자. 에너 shake it up. 에너 no my girl. 어. 자, 종족 맞기를 맞히기는 깔끔하게 클린하게 실패했고요. 연인연. 음. 자, 삼 대 삼 헌터팀플 교신이 가다 출발합니다. 어. 일 승에 현재 지금 어, 아 잠깐만, 일 승에 오만 원 미션 걸려있잖아. 에너 no my girl 요. 자, 어, 일 승에 오만 원 미션 걸렸고요. 이 연승에 어, 이 연승에 삼만 원 걸려있고, 그 다음에 삼 연승에 십만 원 미션까지 있습니다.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너 오도는 어, 내가 한다. 어그리 아, 아, 어그리알로 체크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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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서. 자, 들어갑니다. 음. 자, 팔을 살짝 꽂아주고요. <laughs> 어, 요것도 단판 또 느낌이랑 또 삼 연승은 또 완전히 느낌이 다르단 말이에요. 음. 에너 십일 저그, 어, 에너 십일 십일, 에너 십일호. 어. 자, 자, 일 승 단판에 오만 원 미션, 이 연승에 삼만 원, 삼 연승에 십만 원 미션 걸려 있습니다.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번엔 좀 이기고 싶은 생각이 좀, 어, 잠깐만, 뭐고? 투저그가? 상대? 어? 열두 시 저그. 어허, 야, 샴바리, 어, 소녀. 조금, 어, 노크빵 날 것 어, 같다죠. 하하, 투저가 떴네, 상대. 이건 조금 아닌데. 하하. 오호. 음. 상대 십일, 십이 투저그. 음. 다시 정찰가삼. 아. 어, 종족은 조금 단단히 지렸네요. 그죠? 이기 쉽지 않은 그림으로 흘러갑니다. 오호, 쌍구발이다. 야, 쌍구발. 호호, 얄라일라, 랄라리봉. 야도, 야도, 야도. 어, 다시 테란. 아, 야, 야. 아, 테란이 큰일 났네. 야, 테란이 좀 이 위치면은 바이오닉을 하든 메카닉을 하든 못 이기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야. 야. 야, 야, 잠시만, 이렇게 되면은 야, 두 개 다 뭘 선택해도 못 이기는데? 이거는? 와, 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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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인적인 힘을 발휘할 수밖에 없네, 이거는. 진짜로. 여러분, 농담 아니라. 맞나요? 맞아, 아니야. 호호호호호호호. 나우삼, 셋이 질러 나우삼.
아니 이 양반 저글링 던져줬네. 야, 이거 뭐냐? 아, 야, 잠깐만. 아니 이 사람 일부러 던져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 왜 던져줘? 시청자분들? 어? 아니 야, 여러분들 이거 야, 고의사고 아니야? 야, 시청자분들, 야 이거 야, 고의사고 아니야? 어? 야! 야, 시청자분들, 야 이거 고의사고 아닙니까? 어? 아니 시방 뭐예요? 아니 뭐냐고. 어 시방. 아니 골 때려버린다고 이러면 나는 에너 어 어 어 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와, 나 골 때려버리는데, 오냐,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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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십일 바르고. 아, 나 쌈발이요. 아니요, 길어지는 말아주세요. 야, 저, 저, 저. 어, 장난 쌈장은 그만 치세요. 이 양반아, 저, 저. 어, 백. 제이 호호 아니야. 야, 미친. 야, 자. 야, 미친. 야, probe 여기 왜 낑겨 있냐? 미친 돌아? 예? 에너 쌈바리 에너 로 로 로빵 난다 에너 도도도도도도도 my girl 뽀뽀뽀 에너 노 my girl 오오오오오 아 아니 아빠 에너 율야 두두두. 아씨 어지러질 플레이 에너 노빵 난다죠. 아니 얘는 언제 들어간 거야? 도라이 아니야? 아 아파 죽겠죠. 엘리라도 떠라 제발. 엘리 안 떴어? 음흠. 어우 에너 어 너도 노빵 나니까. 야 이거 하드 캐리 해야 되는데 내가. 어 잠깐만, 노란색 나갔나? 어 나갔다. 아 아파요.
본진에 vulture 박으삼. Cannon 하나 박든지. 에너 노도도도도도도도 my girl. 와우 와우 와우. 호호호호호 my girl. 호호. 야, 야, 양아 뭐냐? Lair를 타고 있네. 아, 나 이러면 내가 할 게 없어지죠. 어? 아. 호호호호호호. 야, 씨, 큰일 났다. 에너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냐토. 먼저 볼 생각에 만들어. 에너 주문 포포. 오호. 아, 사이즈 졸라 안 좋네. 하하하하하하. 음. 어, 잠깐만, 이거 이길 수 있는 각이 있나? 이거는 거의 제로 베이스인데? 야, 여섯 시 뭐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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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거 고의사고 아니야? 시청자분들? 아! 아니. 여러분들! 야, 이거, 야, 이거, 야, 야, 이거, 이거 고의사고인데, 여러분들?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지금. spawning도 안 찍고. 시청자분들. 야, 이거 고의사고야. 아, 개어질어질하네, 저 양반, 여러분들. 어? Spire in the holy 딸 라일러 저기 있네. 어, 거의 라일러. 와, 시청자분들 고의사고 인정? 어? 이거 황당해서 말이 안 난다, 나 지금. 에너, 아, 야. 아니, 황당해서 그냥 말이 그냥 안 나와버리니까. 아잉! 어우, shake it up. 여러분들, 이 양반 그거다, 여러분들. 진짜로. 고의, 고의사고예요. 고의 패배. 여러분들 인정? 시청자분들? 어. 인정해주세요, 이거는. 인간적으로. 어. 에너, 양, 열야, 토, 토도. 어, shake it up, 에너. 어, 어, 로도도도, 빵 난다, 에너, 어, 도도도, 도도도, no, my girl, 어, 어, 어. 아나, 아나, 도도, 노빵, 에너, 아나, 에너, 아나, 아나, 아, 어, 나버리니까, 아, 아, 아.
음, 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 아직 쓸만한 걸 죽진 않아. 헛서러빠라 비로피 높이 날자 포포 로포포포포포 호호호호호. 내가 쉽게 떨어질 줄 알았나? 어, 다시고. 내가 쉽게 끝날 줄 알았어? 이 양반아? 어? 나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아시겠쭈? 쭈쭈쭈쭈쭈쭈쭈 십일거 십일거. 그렇게 허실비실하게 어? 삥따리 마냥 한 큐에 끝나는 사람은 아니에요. 아무리 내가 나이가 먹었죠. 쭈, 쭈. 한번 가보자. 어? 이 역전 한번 가보자 여러분들. 말 같지도 않은 거 여러분들 진짜로 한번 가보자니까? 할 수 있다 요야. 니는 할 수 있어. 어. 가스 쪽부터 에너 노빵 에너 그냥 어나 에너 어나나나 나 나버리니 어어 어, 에너 아아 성급부터 에너 에너 나잉 아아아 에너 삼바리오 어 컨트롤 에너 어 컨트롤 에너 브레트 플레이 에너 어 사크팔 에너 도도도도 노우샤네 도도도 주문 에너 일 점 사 어 매격 어도도도 주태 어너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아아아아아 딱딱딱딱딱 한번 보자. 한 한 따가랄까 나랑. 어 나 보통 사람 아니야. 보통 사람 아니라고 이 양반아. 짜짜짜. 어때? 조금 어 치려버리시나? 어, 어 조금 어 따끔따끔 에너 베크 에너 어 베크 이비. 아야야 미친. 아, 내 거를 왜 때리냐 미친 또라이 아니까 이거. 기호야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어? 이 자식이 뭐 하는 거야? 에너 어 삼바리오 오 에너 노 노빵 에너 에너 아 에너 어어 아이야. 야, 아, 야, 뭐 뭐하냐? 야, 이거는 조금 쌈 에너 에너. 하... 야, 이거 씨, 이 체감상으로는 거의 이 대일 느낌인데 진짜로. 여러분 농담 아니라 진지 빨고.
그 와중에 컨트롤 피똥 싸게 하고 있다. 기호야, 넌 대단한 놈이야. 음. 그 와중에 피똥 싸게 하고 있잖아. 음. 너는 죄가 없다. 이 이상 못한다. 진짜로. 이 이상 우야노. 내가 뭐 신이가? 어? 이만 했으면 됐다. 진짜 이건 여러분들. 인정? 아니 상대가 이길 생각이 없는데 져줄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뭐, 뭐 한단 말이고 혼자서. 여러분들 아닙니까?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틀린 말 했나? 어? 이길 생각이 없어 져줄락 하는데 내가 왜 이기노? 응. 져줄락 하는데. 에너 어어 냐 허허. 컨트롤 그만해라 임마. 이 자식아. 지금 탈을 잡게 생겼냐 지금 끝나게 생겼는데 이 양반은? 어? 이 양반은 지금 게임이 끝나게 생겼는데 무슨 탈을 잡아. 이 양반. 에너 냐 아이 죽다! 마 싫어마. 에너 노메결 어여어여여열야 토토도 토토토토토. 와, 마 정말 최선을 다했다. 피똥 싸게 했다 여러분들. 어, 인정? 시청자분들? 음, 할 만큼 했다. 이거는 진짜로. 음, 엄청나게 했다. 야, 가만히 있네. 여섯 시. 여러분들, 이 여러분들 이건 미친놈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농담 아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지금 아이디도 이 양반, 이 양반 보면 딱 봐도 바코드인데 이거는 마, 있을 수 없는 짓이야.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이건 있을 수 없는 짓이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어, 있을 수 없는 짓이야. 이거는. 단단히 지, 미친 짓이다 이거는. 이 양반이 지금 여기라도 치든 여기라도 치든 테란이라도 피해를 줘야 돼. 나한테 안 올 거면. 어? 안 그래 여러분들? 이게 가만히 있는 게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지금 이 상황에서 진짜 내 아, 음, 진짜 이거는 아 제로 베이스다 이건 여러분. 제로 베이스. 이건, 이건 아예 말이 안 되는 아예 말이. 어.
빠밤 빰 빠밤 빰 빰 빠밤. 아예, 아예 그냥 미친 짓을 하고 있잖아. 어, 사람이라는 게 말이야. 어. 사람이라는 게 어느 정도 염치는 있어야 되잖아. 그죠 여러분들? 어. 음. 어. 똥을 싸제껴도 적당히 싸야 되잖아 우리가. 어. 근데 이거는 뭐 그냥 뭐 이건 어? 뭐 싸대기 그냥 오만 대를 그냥 매겨버리려고 해버리니까 내가 할 말이 없네. 아홉 시 법조 빼삼 딴 데로. 에너 야 열야 투투투 뚜뚜뚜뚜뚜 빠밤 빰 빠밤 빰 빰 빼베 뚜뚜뚜뚜뚜뚜. 내가 쉽게 끝날 것 같아? <laughs> 쉽게 끝나진 않아요. 기호찡. 어? 기호찡이. 혹시 모르니까 여기 멀티 한번 가보자. 열두 시일 수도 있잖아. 에너 에너 어 에너 노매겨 야 어 어. 드라콘 들어가겠다. 왔다 야. 에너 어, 어 노빵 에너 나, 나버리니까 따따 어 어 아 아 아 아 조금 아파 에너 뭐 에너 아, 아파 에너 뭐라고 에너 에너 아파 에너 아파 어 요술 어 드라군 컨트롤 살짝만 어 디테일하게 들어가 에너 어 저, 저 주문 에너 어 라테다 야야야 쌈바리오 오 쉐케라 포얀덜포. 야 드라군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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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라 해. 열두 시 멀티 있음. 에너 파일런 에너 고잘랄라 도도도도 주문 푸푸 센터에 센터 옵저버 배치 배치 신경 쓰삼 두 개 띄워놓삼. 에너 로빵 그냥 어 오육칠팔 들어가 에너 에너 도도 주문 푸푸 푸푸푸 호호호호호호호.
아, 아파요. 아이고, 양반 멀티가 없네. 아이고, 양반 골 때리는 양반이네. 세시님, 옷 배치. 옷 하나 더. 센터 쪽에. 이거 찍어줘야 되나, 이런 거를? 허허. 골 때려버리는구만. 이야. 아니, 이거 맞습니? 어, 호호. 어, 어, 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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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다고요. 어, 한시도 정찰. 못하라마. 센터, 센터, 업 위치, 에너, 어, 몇 번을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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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말해줘야 돼. 그냥 막 사람만 돌아버리겠네, 이거는 뭐, 어? 아니, 아니, 왜, 야, 중간에 뭉치냐? 에너, no my girl, 아니, 아, 나 이거 조금, 어, 골 때려버릴 것 같은데요. 우, 우, 호호, 이거는, 호호. 조금만 자크제를 조금 부탁드릴게요. 센터, 탱 일 점 사, 하삼, 무탈. 여기. 에너, 어, 가살, 가살, 에너, 가살포. 그룹 살짝만 붙여, 에너, 주, 주, 주문, 에너, 주문, 포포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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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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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센터 갈 준비, 하삼명! 에너, 어, 센터! 가자! 에너, 노빵, 난다, 에너, 난다, 요술. 오사바라바라바로 브라바브라바라 브라 뿌뿌뿌뿌 뿌뿌뿌뿌뿌. 아니, 이거 맞나요? 어, 조금 어 단단히 지려버릴 것 어, 같은 에너 에너 일 점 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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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사. <laughs> 열한 시 마카삼. 어. 어, 이거는 조금 맛이가 조금 갈 것 같은데요. 이거를 이겨버린다면은 우리는 어 열한 시 고 에너 고돌 공일업 찍어 얻어도 주문 포포 프로브 조금만 더 늘려 어, 주고 연 연 연이년. 자, 가쪽 살짝 들어갑니다. 요 십일 고 오육 오육 칠 팔 삼입니다. 감사. 어, 우리 어, 어, 구열 어. 자, 그러면서 추가 조금 더 어, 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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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포포. 자, 다크도 뻔 뽑아주고 연, 연, 연. 어? 나갔어?
아, 아니 이거는 뭐죠? <laughs> 와, 따야, 이거는 조금 어, 골 때려버리는데요. 이 양반 왜 안 나가는 거야? 아, 네? 아, 이 양반 골 때리는 양반이에요. 이 양반 왜 안 나가냐? 뭐 아쉽나? 하긴 아쉽긴 하겠다. 아, 랠리 포인트 조금만 바꿔주겠습니다. 오, 오, 육, 칠, 팔 주라주는 에너 모슬라블라블라블라블라 이구연. 자, 오, 오. 배럭 점사. 이 양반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 양반아. 따따따. 어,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에노노노노 입구 뚫어 주주주주주주주 주문사. 미쳤다. 이걸 이겼다. 야, 야, 시청자분들, 야, 이거, 야, 이거 맞아? 야, 시청자분들 이걸, 이걸 이겼다. 잠깐만, 또 와. 미쳤다, 여러분들. 어. 지려고 작정하고 지금 게임하고 있었거든? 여섯 시 저그 apm 구십칠인데 여러분들 이걸 이겼다. 여러분들 농담 아니라 여러분들 인정? 삼, 막말로 삼인정이죠. 어.